오늘 미세먼지 아침부터 망고간을 먹고 있어. 돌이 뽑혔어.
鱼怎么说呢？嗯。
신기해.
아, 여기 아, 있네. 어.
아, 어?
저거 하나 때문에.
就是大份是4块，小份是2块。
妈，随便选，嗯，随便选。
진짜? 그러면은 我喜欢虾。
虾，好，虾，
응.
짱 커.
식혜는 아니고.
식혜 이러네.
식혜요?
아, 근데 여기 너무 좋다.
돌려 돌려 돌림판.
짜잔.
啊。
怎么知道了？
어.
왜?
谢谢.
왜? 우리 동물원
근데 물어보고만 가신다? 대답은 안 들으셔.
뭐 신기한가 봐. 정말 맛있어 보이죠? 요거는 잘 모르겠습니다.
여러분, 네, 제 고등학교 때 친구를 또 만나봤습니다.
와.
안돼.
돌려줄까?
어. 돌려주세요.
따라다란따.
내 지상선.
뽀삐 뽀삐 뽀삐.
짜잔. 갑시다.
아까 뭐라 했냐? 초콜릿 있어.
몰라. 근데 내리자마자 까먹었다.
짱 많이 먹었네.
응.
这是一个香水送的。
아하. 말라마. 아하.
稍等。
립스틱을 사고 일락이가 추천해준 고디바. 바나나?
뭐하고 있죠, 여러분?
지금은
산책하고 있답니다. <laughs>
왜 물어보신 거예요?
앞에서는 칭다오가 환영해주고 있어요.
秋冬新选择，暖暖喝果茶，草莓波波， 爆汁草莓脆波波，暖
저거 아이스크림 올라간 거?
아니,
暖甜蜜波一个，
그냥?
그냥 짠쭈 나이차.
棒打新城，新 鲜大成片，暖暖添活力。
아, 그래. 아, 위에 있구나.
你爱我，我爱 你，蜜雪经典，中杯6元，6元，珍珠奶茶6元一杯，三拼爸爸奶茶，一杯奶茶三种料，满满一大杯。
중간 사이즈? 짠쭈 나이차도
짠! 푸딩 나이차를 샀어요. 말이 안 나오네, 추워서. 다시, 다시. 짠!
말을 하려고 내가 말할게.
<laughs> 짠!
지금부터 광숙님이 더빙해주겠습니다. 짜잔! 푸딩 나이차를 샀습니다. 수빈이가 한 3일 전부터 먹고 싶어 했던 그것이죠.
네.
네, 지금 먹어봤는데 굉장히 극도의 흥분으로 지금
말이 안 나와요.
카메라가 상당히 흔들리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해를 해주시고요. 이 영상은 안 쓰일 것 같긴 한데.
네?
막걸리.
막걸리 좋죠. 괜찮다.
确保全部乘客坐稳后再出发。平台右道。300米处有违章拍照。过红绿灯后，200米向右前方。
짬뽕도. 이게 진짜 탕후루. KTV에 들어왔어요.
뭐야,
몰라, 미친.
다음에 다시 또 오라는데.
진짜, 진짜에서 듣는 진짜 노래. <laughs> 지나가다가 신기한 거 있어서 조금 들어왔어요. 이게 뭐야? 이런 거 걸어놓는 거구나?
어?
我们是抖音小爱姐访，能方便采访话题吗？请问您觉得恋爱需要查岗吗？
아니요. 아, 못 알아듣겠어요.
Yes。
저 한국인이어서 못 알아들어요.
哦，你还说要。
네, 감사합니다. 前面的这个对吧？啊好。你去过吗？
去过一次，
哦，怎么样？
还行。
아하. 짜잔, 불야성. 도착. 어머, 여기 있으면은 다리 딱 보여, 저기 안에. 짱이다. 와, 여기 산정호수 같다. <laughs> 와. 와. 짱이다. 근데 되게 잘 해놨다.
의 월미도. 야, 할로윈이 남아있다.
우와, 그니까. 우리 바이킹 타면 안 돼, 얘들아? 너무 추워. <laughs> 그치? 바이킹 타고 싶어.
아, 추워.
우와.
뭐 있는지 저렇게 돌아보면서
그래, 그래. 벌써 재밌다. 근데 왜 아무도 안 타지?
사람이 없는데 그냥?
아, <laughs> 하긴.
범퍼카도 재밌겠다. 아,
예. 개 추워. <laughs> 미친 거 아니야?
아, 야, 어지러워 이제. <laughs>
징그러워.
우리 맞이해주네.
저 무대 내 거야.
애기들 있는데.
짜잔, 맥도날드 왔습니다, 여러분. 뭐 먹지?
이거 그냥 먹고 가자. 어차피 24시간이야.
아, 그럴까?
어? 이 방향이 아니었나? 아이고.
이건 이제 제 겁니다. 아무도 입에 안 맞는다네요. 전 진짜 맛있거든요. 자, 첫 번째 편의점을 털었고요. 이제 두 번째 편의점 털러 세븐일레븐에 갑니다. 야호. 한국인이세요?
아니 하마.
아, 중국인이시군요. 아, 딸꾹질 때문에 죽겠어요. 짜잔, 여러분들 드디어 샀습니다. 리오 병리오. 유후.
영리요.
네. 아, 기분 좋아요.
기분이 째져.
사람 모닝 스타벅스. 오늘 날씨가 되게 좋네요. 와, 我要大杯的冰美式。
大杯的冰美式。
对。
好，有会员吗？
아, 진짜 칭다오스러운 천국이야. 아, 근데 가는 날에 날씨가 이렇게 좋다니. 아쉽다. 어제는 진짜 먼지투성이었는데. 밥 먹으러.
이거 우와! <laughs> 아, 이거 찍었어야 되는데.
<laughs> 깜짝 놀래라.
아, 거기 나오냐?
아, 역시 아메리카노. 이렇게 하늘이 파랗다니. 관광객인가 보다. 저기요, 여행 오셨어요?
어? 누구세요?
한국인이세요?
어머!
자, 이렇게 헛소리를 하는 동안에 도착을 했고요.
밥 주세요. 밥 주세요.
옆에 밤무새가 나타났어.
저희 지금 밥 먹으러 가는데 진짜 많이 먹을 거예요. 진짜 진짜 천천히, 진짜 많이, 진짜 꾸준히, 진짜 열심히, 진짜 열정적으로 정말로. 짠! 오늘 점심 먹을 곳은 여기입니다. 할머니 집. 할머니 나왔어. <laughs>
할머니.
你好。
三位，9号，9号桌，里面请，小心台阶。
3회. 네. 아하, 谢谢。하. 9번. 9번은 이쪽이에요. 어떻게 가죠? 여기 있군요. 你好. 감바스 느낌이네요. 맛있겠다.
응.
여러분들 이게 약간 동파육인데, 약간이 아니라 그냥 동파육인데 생선도 같이 있거든요. 근데 이거를 저 꽃빵에다가 같이 먹는 거라네요.
알아.
먹어보겠습니다. 짜잔.
응?
괜찮아?
응. 우와, 뭐야? 응.
연어.
아니,
짠.
짱 신기해. 두 개를 같이 먹어야 진짜 맛있어.
빵빵빵. 짠. 짠. 주다 만 거 같은 가리비.
응.
그리고 샤롱바오. 이건 진짜 안 먹을 수 없어.
저기 고수 들어가나?
고수 다 빼달라 했어.
응.
완전 추베르비잖아. 마지막 음식까지 나왔습니다. 제가 오고 싶었던 아쉐이 왔어요. 너무 좋아.
还热呀。
아쉐이 따베이지. 근데 진짜 크긴 해. 짜잔, 저는 닝롱바이샹궈를 시켰습니다.
정말
여러분, 이게 바로 닝롱바이샹궈입니다. 가기 전에 마트 털러 왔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망고 말랭이는 어디에 있을까요?
다 이런 거 안 하?
아하하, 谢谢. 없대요. 그냥 어쩔 수 없지. 먹었다 치자.
자, 이제 호텔에 맡긴 짐을 찾으러 갑니다. 아니, <laughs> 아침에 걸어온 길인데, 아, 왜 이래?
흔한 중국의 일상입니다. 맞네.
읍스, 야, 그럼 저길로 가자, 얘들아.
그렇네. 이건 안 되겠다.
진짜 못 가겠어. 저희 밑으로 갑니다.
총이도 없고.
우리 이 출구로 나가면 돼. 다 왔다. 可以进去吗?
弄随你两个的。
와. 갑자기 기사님이 내렸어. 아, 뭐가 안 다쳤나 보다.
다 물 마시려고.
아, 물 드시려고? 저희는 지금 가고 있습니다. 공항에 가고 있어요. 다시 오셨다. 다행이다.
다 훔칠 수 있었는데 아깝다.
어? 이걸 왜 훔치나? <laughs> 이게 배그도 아니고. 자, 여러분들.
어디 갔죠?
바다가 파란데 <laughs> 바다가 안 보이네요. 파란 바다는
사서 보여드릴 수 없어. 나오나?
참 유감입니다, 여러분. 자, 여러분 봤다고 칩시다. 가고 싶지 않아.
你好，我帮你测手机，没事。
你好。
你好，手机。
谢谢. 막혔습니다.
再等一下吧。
아,
맞아.
조금 더 기다리래요.
뭐가 나오네?
아.
有问题吗?
对，我等一下，我报一下吧。
어?
아,
아, 저희 지금 문제가 있대요.
우리한테 마약이 검출된 중국 시민이 마약 산다고?
报告队长，4楼2，4楼1，复测警报。
어머, 씨발. 어머.
우리 경고예요. 비상사태.
우리 집 못 간다.
我也第一次碰见这个。
아, 真的吗?
真的吗?天哪。
처음 봤어요, 저 경고 뜨는 거.
稍等一下吧。
저희
来人，等一下，稍等，
慢点，慢点，
아, 没有没有
抱歉，抱歉。
慢点。
没关系。
我测两次都报警了，快来！
살려주세요.
啊？
한 개씩 하시네. 똑똑하시군요.
稍等，稍等。
아.
真的没事，真的没事，只能可能，没事，没事，没事，不要害怕，不要害怕。我报一声377。
수빈이 캐리어에서 이상한 게 발견이 돼가지고 지금 이분을 따라서
끌려가는 중입니다. 이제 교수님이 알려준 방법을 써야 될 때 같아요. 못 알아듣는 척하기.
문제는 캐리어.
<laughs> 여러분, 드디어 한국에 갑니다. 还有青岛啤酒吧。
啤酒吧。
啤酒吧。어머, 没人。有一个人。 <laughs>
好像是职员。
와, 되게 쾌적하네요. 생긴 지 얼마 안 된 공항이라 그런 거 되게 깔끔하다.
불도 안 켜져 있어. 이거는 우리를 환영하지. 우와.
오.
꼭 현금 잔돈 받으실 때 이 지경이 아닌지 잘 확인을 하시고요.
네.
만약 이런 돈을 주셨다면 바로 <laughs> 바로 그냥 기강 잡고 한국 욕을 막 싸질러 주세요.
그냥 죽여버리세요. 네. 중국에서 먹는 마지막 밥입니다. 정말 더 먹고 싶어.
과연 더블이 있을까요?
짜잔, 저희는 스타벅스에 갑니다.
大杯吗？
네. 와, 이 사람 현금 쓴다. <laughs>
这个，这个，왜? 아, 맞잖아. 씨.
아무튼 또 빙했어요. 공항이 진짜 깔끔하네요. 자, 친구들은 편의점을 털었고요. 저는 그냥 귀여운 거 2개 샀습니다. 짜잔.